자, 우리 leçon quatorze 십사 과에 제가 전치사, 굉장히 많은 전치사 어떠한 문, 어, 문장에서 사용되는지 어떻게 사용되는지 저희가 학습을 해봤고요. 오늘 저희가 conversation 그리고 lecture 지문 보면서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오늘 배웠던 내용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저랑 같이 문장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versation activité 일 첫 번째 거부터 한번 볼까요? 자, client과 employé의 대화예요. Client 어떤 고객, 손님, 그리고 employé 어떤 직원이란 뜻이겠죠. 근데 이제 스펠링만 보시더라도 client은 남자고 employé는 여자라는 얘기예요. 자, Le musée est ouvert tous les jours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Le musée, 미술관, 박물관이 est ouvert. 자, 이 경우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Ouvrir, 자, 열다라는 동사예요. 이 동사의 과거 분사이기도 하자. 어찌됐건 간에 우리가 과거 분사라는 것은 역할이 형용사처럼도 쓸 수 있어서 이거는 형용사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수동적인 문장이 됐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그냥 의미는 열려 있습니까? 또는 여나요? 이렇게 되겠죠. Tous les jours, 매일 여나요? 박물관이 매일 오픈합니까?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자, 그랬더니 employé 직원이 대답하기를 Non, c'est ouvert du mardi au vendredi de dix heures à dix-huit heures. 자, 저희가 파트 첫 번째 이제 일 파트에서 나왔던 내용에서 제가 마지막에서 주의를 할 점에 대해서 다룬 내용이죠. 구분이 되실까요? 제가 시작점 언제부터 de 언제까지 아라고 했기 때문에 시간은 우리가 정관사랑 쓸 일이 크게 없죠. 그래서 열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de à를 사용했으나 앞에 문장 보시면 mardi 화요일부터 vendredi 금요일까지를 왜 de와 à를 사용하지 않고 du와 au를 써야 된다고요? 왜냐하면 지금 박물관 오픈 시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우리 보통 박물관 안내를 할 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무슨 요일부터 무슨 요일까지 오픈을 합니다. 이 말은 한 번 이번 주만 그렇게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지속적으로 매주 일반적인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de, 자, 요일 앞에 원래 계속적인 표현이 되려면 le 써야 되지만 이러한 말은 제가 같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형태의 변화가 일어나서 du au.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싶으실 때 나는 이번 주 언제부터 언제까지 휴가야. 요일 얘기하실 때 휴가는 일회성이니까 de à예요. 자, 근데 나는 뭐 근무를 무슨 요일부터 무슨 요일까지 해. 보통 내가 근무하는 것은 일회성이 아니니까 du au. 또는 날짜, 나는 며칠부터 며칠까지 뭐 휴가입니다. 날짜 du au. 이렇게 외워주시면 좀 편해요.
자, 그랬더니 client이 d'accord, merci madame. 자, 크게 어려운 내용 없이 이 문장에서는 de à로 표현하느냐, du au로 표현해야 되느냐 그 두 가지의 차이를 제가 보여드렸어요. 자, activité deux 이번에 Laure와 마크 두 명의 대화 한번 읽어볼까요? Je vais faire du shopping demain. Je vais faire, 나 할 거야. Faire du shopping. 자, 이런 거 표현이에요. Faire du shopping 표현이에요. 자, 내일 쇼핑하러 갈 거야. 쇼핑할 거야. Tu veux venir avec moi? 자, 제가 여기서 venir 써야 되는 이유는 뭐죠? 제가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말이랑 조금 다르게 그 누가 이러한 제안을 먼저 했냐에 따라서 오다 동사를 사용할 수 있다. 이전에 저희가 내 생일에 누구를 초대한다. 너 올 수 있니? Tu peux venir. 오기를 원하니? Tu veux venir. 라고 했죠. 너가 이제 와야지 나랑 같이 갈 수 있다는 의미로. 자, 그랬더니 마크가 d'accord, 좋아. Qu'est-ce que tu veux acheter? 무엇을 tu veux 원하니? acheter 너 뭐 사고 싶어? 라고 했더니 Laure가 j'ai besoin d'un t-shirt en coton, des chaussures de sport. 자, j'ai besoin de. 어, 이런 거는 하나의 일종의 우리가 숙어라고 해요. Avoir besoin de 명사. 제가 계속 그 강의에서 자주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 완전 이제 입문 과정 아니고 뭐 델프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좀 레벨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초중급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동사 하나 이렇게 외우시는 게 아니고 avoir besoin de 이렇게 묶어서 무엇 무엇이 필요하다라는 하나의 그냥 묶어져 있는 표현이고 뒤에 명사 보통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필요해 무엇이 un t-shirt, 티셔츠인데 en coton. 자, 저희가 en이 어떤 의미죠? 보통 en 다음에 지금 무관사 명사가 나와서 이러이러한 걸로 만들어진 재료가 무엇 무엇이, 그러니까 면 소재의 티셔츠, 면 티셔츠 하나 필요하고 des chaussures 신발인데 de sport. 자, 똑같은 지금 뭔가 뭐 장신구라든, 아, 장신구가 아니고 뭐 신발이나 옷을 얘기하지만 앞에는 소재를 나타내고 싶으신 거니까 en을 썼죠. 근데 뒤에는 신발인데 그냥 운동한 거예요. 그죠? 근데 운동에 신발, 뭐 운동할 때 신는 신발, 뭐 재료라든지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haussures 그냥 de sport. 명사 명사 연결하는 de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랬더니 마크가 bien, 좋아. Je vais venir avec toi. 마찬가지로 얘가 지금 물어볼 때 로어가 너 나랑 같이 올 수 있니? 너 나랑 같이 갈 수 있니? 너가 와야 한다라는 의미니까 venir 동사를 썼죠. 그래서 마크도 대답할 때 내가 너랑 같이 갈게 라는 표현이 다양하게 있어요. 이런 표현뿐만 아니라 여러, 여러 다양한 동사를 쓸 수 있지만 지금 여기서도 너가 나를 이제 같이 제안을 했으니까 je vais venir Avec toi라는 한국말의 가다 동사와 조금 다르게 venir 동사를 쓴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에서 우리 주의할 거는 소재이냐 아니면 그냥 운동화라고 해서 명사를 연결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느냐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마찬가지로 cliente, 어떤 여자 고객과 손님과 employé 남자 직원과의 대화입니다. Est-ce qu'il y a du wifi ici? 자, wifi 제가 와이파이라고 했고 il y a 있어요. Du wifi ici 여기 와이파이 있어요? 했더니 oui, mais ce n'est pas du wifi gratuit. 자, ce n'est pas du wifi gratuit. 자, gratuit 무료의, 공짜의라는 형용사니까 명사 뒤에서 수식을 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있긴 있는데 oui, 근데 그것이 무료 와이파이는 아니에요 라는 말로 사용한 거죠. 음. 그랬더니 cliente가 ça va, 괜찮아요. C'est quoi le mot de passe? 자, 기억나시나요? mot de passe는 제가 말 그대로 mot가 단어라는 말이고 de는 그냥 명사와 명사를 연결하는 뭐뭐의 영어의 of 정도에 해당하는 단어라고 말씀드렸죠. passe 말 그대로 통과하다라는 동사에서 온 거니까 그냥 비밀번호가 무엇입니까? 자, 여기서 제가 하나만 문장을 동일하지만 조금 다른 구조로 바꿔볼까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의문사 한번 제가 파트를 다룰 때 어, 무엇이라는 의문사가 대체적으로는 뭐였어요? 그 또는 거기에서 est-ce que라는 형태를 붙여서 흔히들 여러분들이 기초 문법 교재 같은 걸 보시면 무엇이라는 의문사를 qu'est-ce que 이렇게 자주 사용을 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c'est 라는 주어 동사를 써서 보통 어떤 사물이라든지 뭔가를 물어볼 때 qu'est-ce que c'est? 라고 질문을 하죠. 자, 이 말인데 제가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는 다른 의문사와 다르게 그 또는 qu'est-ce que라는 의문사는 문두에서만 쓸 수 있고 문장에 지금 동사 뒤로 오게 될 때는 절대로 c'est que 또는 c'est qu'est-ce que라는 말이 절대로 없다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형태의 변화가 일어나는 유일한 의문사였죠. 그래서 c'est quoi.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는 자꾸 제가 프랑스 사람들의 구어체라는 표현을 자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문어체라고 해서 항상 쓰게만 사용한다. 이건 아니고, 하지만 대체적으로 이 말도 굉장히 자주 쓰지만 이 말을 좀 바꾼 형태로 나는 이것이 뭔가요? 라는 질문하실 때 c'est quoi? 하고 나서 내가 묻고 싶은 단어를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비밀번호 뭐예요? C'est quoi? 하고 비밀번호. 그러니까 뭐 너의 뭐 전화번호 뭐야? C'est quoi ton numéro de téléphone? 그렇게 해서 우리가 문장 구조를 구어체로 굉장히 자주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랬더니 employé가 c'est noté devant la porte d'entrée. C'est noté 적혀 있어요. devant 어디 앞에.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주로 avant은 여기서 안 돼요. avant은 우리 아까 시간 얼마 이전에, 뭐 자정 전에 자러 갑니다. 대체적으로 시간의 표현으로 쓰고요. devant은 장소 어디 어디 앞에, 뭐 몇 번 출구 앞에 이런 거 할 때. 그러니까 지금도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그러면은 무엇인가요? 물어봤더니 그것이 noté 적혀 있어요. devant 어디 앞에, la porte d'entrée 입구에, porte 자체가 문이에요. entré가 그 출입이라는 명, 그 출입이 아니고 그 입장이라는 명사죠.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그냥 문에, 그러니까 들어오는 입장하는 문에 출입문에 적혀 있습니다. 출입문 앞에 적혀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었고 여기서도 명사와 명사를 연결하는 of에 해당하는 de가 모음이 충돌을 하기 때문에 축약된 걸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merci, monsieur 라는 내용으로 끝났습니다. 오, 이 페이지는요, 여러분들이 뭐 전치사도 많이 보시면 좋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이 뭐 여행을 가시더라도 보통 와이파이 있어요, 뭐 비번 뭐예요, 뭐 어디 있어요, 뭐 이런 거 자주 쓸 수 있으니까 그런 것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좀 회화 표현으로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